기부로 전남을 같이. 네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모두 함께 사랑의 온도가 100도가 넘을 수 있도록 큰 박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맡게 된 이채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세계로
네, 반갑습니다. 도의회 의장 서동국입니다. 다들 아시겠지만은 올해 참 힘들었습니다. 고물가, 고환율, 고금리, 경기 침체도 오래되다 보니까 모든 분들이 힘든 시기를 보낸 것 같습니다. 우리 도민들도 월급쟁이나 농업인이나 소상공인 할 것 없이 모두 다 힘든 시기를 보냈죠. 그래서 보통 힘들고 경제가 힘들고 어려우면은 있는 사람보다는 없는 사람이 참 고통의 시간들을 보냅니다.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어떻게 보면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잘 살피면서 관심들을 가져야 할 시기입니다. 그래서 오늘이 바로 그 첫 출발입니다. 모든 도민들이 한마음으로 주변의 나눔들을 실천할 수 있는 온기들을 좀 모아서 이 뒤에 이제 작년보다 목표가 한 10억 정도 높아져서 걱정인데 온도계가 한 100도를 훨씬 넘어서 더 뜨겁고 따뜻한 온기가 도민들의 삶에 스며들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도의회에서도 함께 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소통하는 의정. 네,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드립니다. 함께한 희망 2024 나눔 캠페인을 통해.